항목은 없고 점수 몇 점 만점에 몇 점 이렇게 해야 됩니까?
예.
대표님 어떻습니까? 그것이. 그래서 그 양식을 하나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만들어서 이렇게 배부를 해드렸으면.
우리나라는 지금 그 항목이 거의 없어요.
항목이 없고
그래서 작가 심사위원이 전적으로 재량권, 예, 그렇게 하고 있는데 해외 같은 경우는 그 심사 기준이 있습니다.
재량권으로.
예를 들어서 뭐 예술성 몇 프로, 몇 점, 뭐 표현 방법, 그러니까 테크닉 몇 점, 색감 몇 점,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그 기준을 보통 한 10가지 정도를 이렇게 설정을 해가지고 거기에 맞춰서 채점이 들어가는데
예술성, 시성, 뭐 이런 식으로.
100포토에서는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그게 이제 거기 뭔데 그냥 심사위원들이 주관적으로 요건 90점이다, 이건 80점이다.
우리가 그 7,000점이나 되는 걸 그렇게 한다는 게 <laughs>
주관적으로 봐도 그냥 본 느낌대로 그렇게 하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 근데 그게 그래도 거기에 그나마 거기에 점수를 표시할 수 있게끔 그렇게 돼야 되지 않을까 이 생각이요.
근데 그러면 2차 심사하는 거는 2차 심사할 때 좀 이렇게 왜냐면은 똑같이 우리가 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렇지. 응,
좀 우리가 선도적으로 앞장서서 나가는 그 시스템이 좀 되면 네네.
응, 응, 응. 그렇지. 응, 응. 2차 심사에서 그렇게 분명히 그렇게 100포토는 그렇게 설정, 그렇게 100포토는 그렇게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어떤 그 항목을 만들어서 표준화된 항목을 만들자는 말씀이죠.
응, 항목을 만들어서. 응, 응, 응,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금 그 주먹구구식으로 하니까 인사 제도 같은 게 지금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응, 응.
그래서 그 체크리스트를 만들면 딱 하면은 이렇게 어느 정도
문재인이 문제 있다니까. 아이, 참.
아니 그러니까 이제 일단은 그러면 우리는 100포토까지 완성하기 전에 1차 심사에서는 1차 심사의 반을 이렇게 빼고 가를 때 1차 심사에서는 심사위원 재량을 주고 2차 심사에서는 우리가 어떤 장표 양식을 하나 만들자.
아니, 예, 예, 예. 그렇지. 예, 예.
그러면 좋을까요?
그건
그런데 이 점수로 한다는 게 예를 들어 그냥 1, 2, 3등 1위 뽑을 것 같으면 또 필요할지 모르겠는데 예를 들어 100개, 200개에서 100개 뽑는다면 일단은 1차로 1인당 예를 들어 뭐 두 배수 같으면 예를 들어 내가 담당하는 게 내가 예를 들어 20장 뽑는다 하면 뽑아야 된다 하면 2배수로 하든지 40장을 하든지 이래가지고 모으면 총 200장이 되면
말씀 맞는 것 같아요. 그 지금 심사위원이 몇 분인지 그 심사위원들한테 몇 점을 뽑으라 하고 할당을 주는 거야. 7,000점을 다 봐야지 돼요?
그래요.
7,000점을?
아니, 7,000점을 2,000점씩 나눠줘야 되는 거예요.
그냥 날짜별로 나눠주는
나눠줄 거예요.
예, 1,500, 1,500점이나 2,000점씩.
뭐 몇 월 며칠부터 며칠까지 이런 식으로
그럼 거기서 몇
예,
그냥 대충
개를 뽑으라 지시를 해버려요.
그래 해가지고 왜냐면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
예.
점수가 예를 들어 사실 이 주관적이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보니까 어떤 사람은 잘한 걸 뭐 9점 주는 사람도 있고 7점 주는 사람도 있고 이러니까 어차피
예.
예.
200, 100개 뽑을 것 같으면 점수
그 약간 중복돼야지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왜냐하면 2,000점이면 그 취향 가진 심사위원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만 뽑아버리고 <laughs> 그러면 나머지 사람도 억울한 사람만이 그러게.
그러니까 겹쳐, 예. 아, 그게 이제 교차 심사를 하게끔 그렇게 의논을 했었어요.
교체하면 너무
예,
어,
많아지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떤 분들은 선생님 어서 오십시오. 점수를 줄 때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100점까지 줘라. 어떤 분 60점대로 계속 뽑은 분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80점이 90점 사이로 점수를 줄 거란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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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이거를 만약 랭킹을 매겨버리면 잘하면서도 다 심사위원에 따라서 확 뒤로 밀려버리죠.
예.
점수이 너무
예.
아니, 이제,
주관적이니까 예를 들어 1, 2, 3등 뽑으면 또 혹시 모르겠는데 어차피 100개 뽑으면
그러니까 이제 2000점 중에서 몇 점 정도를 선생님이면 뽑으십시오.
그렇죠. 예, 그렇죠.
이렇게 해서 그 점수로 주는 게, 그러니까 그 커트수로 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는 게 좋고 그 대신
아, 이제, 그게, 그러면은 이제 몇 점을 골라내려고 하면은 좀 불성실하게 할 수도 있어요. 예? 그 뭐 내가 만약에 2000점 할당됐는데, 거기서 뭐 100점 뽑아달라고 하면은 불성실하게 2000점 다 안 보고, 2000점 다 안 보고 불성실하게 할 수 가능성이 원하세요?
근데 1인당 예를 들어 대상 점수가 2000점 같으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렇잖아요.
그냥,
예, 너무 많아요.
2000점 보려면 너무 많아요.
예.
아니, 그, 뭐,
그러니까 대충 예를 들어 우리가 뽑을 게 예를 들어 1월 1일자부터 12월 31일자 같으면 대충 점수가 몇 점이라면 그중에 일단 사람별로 나눠주면 그럼 예를 들어 우리 선정위원 정도 되면 자기 좋아한다고 자기 안 좋아하는 사람 무조건 제외해서 그러진 않을 거 아니냐 이거지. 그러면 한 예를 들어 100점 같으면 100점 뽑을 것 같으면 전체 뽑는 게 200점이 되게 1차로. 그래 그 중에서 어차피 100점 안에는 뭐 이런저런 다 들어가니까 점수를 안 하고 그래 해도 100점 같으면 그래 200점이 더 올라오면 그 중에서 예를 들어 이제 사람별로 이게 그 중에 100점 고르라 해가지고 그러면 공통이 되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뭐 예를 들어 공통이 90점이면 90점 당연히 올라가는 거고 만약 120점인데 나머지 120점과 다시 한번 해가 100점 맞추는 게 어떠냐.
7,000점을 다 보려면 힘든가?
더 나눠야 될 것 같아. 나눠야 될 것 같아.
7,000점은, 내가 이제 지난번에 김동진이하고도 그걸 얘기를 해봤는데요. 해봤는데, 어우, 7,000번, 7,000점은 어떻게 봅니까? 그랬더니 아니라고 내가 1,500점 정도 나눠 뭐 보면 된다고 했더니, 아, 이거 너무 힘들어 못해, 그거.
아니, 그래. 7,000점을 다 보려면 힘드냐 이거지.
그건 너무
너무 힘들어요.
예, 힘들어서 못해.
많다.
그건 불가능해요.
예.
예.
그러면
그러면 심사위원을 그룹별로 나누어서 뭐 1,500점이나 2,000점씩 해서 어느 정도 이렇게 심사위원들의 그 성향이 덜 개입되게 해야지, 한 사람한테 요거 중에서 뽑으라 그러면 예를 들어서 풍경 좋아하는 사람이 1000점, 2000점을 내가 배당을 받았는데 거기서 심사를 풍경 쪽으로만 뽑으면 나머지 파인 아트 쪽은 손해를 보는 거잖아.
안 그러면 이러면 안 그러면 이러면 어떨 것 같아? 불 저기 아니 테마를 예를 들어 일단 뭐 누드 몇 점
그러니까 거기 섞여 있으면 괜찮은데.
테마별로 분류하자고요?
이리 해가지고
아, 테마별로 스텝이 그거 괜찮을 것 같다.
뭐 풍경사진 이런 식으로 하면 어차피 사람에 따라서는
테마별로 작품을 선별을 해가지고 그 분야의 심사위원한테 맡겨버리는 거지.
그러면 그거를 DB 작업을 먼저 해야 된다는 거죠. 전체 작업을. 7,000점에 대한 거를 데이터베이스와 작업해서
아니 그리 말고
예.
분류를 해야 된다는 거죠.
아니 그리 말고 내가 예를 들어 내가 뽑을 게 2000점이라면 2000점 중에서 테마별로 풍경 뭐 이리 이리 하다 보면 사실은 딴 사람보다 일정 풍경 뭐 더 높은 것도 있을 테고 그 다음에 뭐 누드 같은 게 적을 수도 있는데 그래야 다시 취합하면 예를 들어 어느 정도 될 거 아니냐 그죠. 어차피 처음에는 1차는 뭐 2배수든 3배수든 이러니까 그 중에서 100점 뽑으니까
그게 예, 비사협에서 제가 심사를 좀 해봤는데 그게 이제 작품성, 근접성 이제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 보는 게 있어요. 그럼 점수, 점수, 점수를 주거든요. 예를 들어서 김옥숙 국장님 내가 찍었잖아. 그러면은 작품성, 근접성, 뭐 또 뭐가 있지? 그렇게 해서 하는데 예, 희소성 그렇게 해서 점수를 매겨서 그거 환산을 해가지고 하는데 딱 사진만 봐가지고는 사람 보고 하는 수도 있어요, 그거.
시의성 여러 가지 있는 근데 아니 저 뭐야 점수 가지고는 사실 어렵고 왜냐면 주관적인 점수라는 게 주관적이고 아주 전문적으로 맨날 평가하던 사람 같은 모르는 또 그것도 1, 2, 3등 뽑는 거는 또 혹시 이제 나중에 그럴 수 있는데 어차피 200점, 300점 뽑아 그 중에 100점 추린 거니까 처음에 그 1차는 그냥 그 사람들 맡겨가 예를 들어 그러면 내가 누드 안 좋아하는 사람이 맞아 빨 가능성이 있으면 그러면 테마별로 주자고 얘기야. 누드 몇 점, 뭐, 무슨 몇 점 이런 비율대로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전에 이런 일이 있었잖아요. 누가 심사위원 할 때 자기하고 친한 사람들 쭉 올려주고 그래가지고 말이 좀 있었잖아요.
아,
근데
근데 그런 확률이 있다는
이제, 아,
여기는 여러 사람 다 들어가니까.
거지.
이제 이거 지난번에도 이제 제가 한번 의견을 제시했던 것이 또 얘기하게 되는데, 심사를 맡길 때요. 이게 이제 우리가 전후반기로 나눠가지고 이제 지난 세월에 심사하신 분들은 현재, 예, 현재 심사를 하시고
교차하게 하자.
응,
전혀 관련성이 내가 뽑은 게 하나도 없어. 예, 예. 이제 그런 방법으로 했으면은 누가 아까 말씀하신 대로 누구 사람 보고 뽑는 게 아니거든 이거는.
응, 응.
예. 그리고 내가 또 말씀드리면은 점수제가 좋다고 하는 게, 이 사람은 60점이고, 예? 이제 내가 2000점을 받아고 하는데 내가 뭐 거기서 다른 테마에서는 이 사람은 100점을 줬고 여기는 이쪽에서는 나는 60점을 줬는데 60점 준 게 내가 60점 줬지만은 저 사람이 100점 준 거와 똑같은 점수란 말이에요, 그게.
근데 이 점수가 1차에서는 필요가 없는 게, 그리고 예를 들어 이게 상 주거나 뭐 대단한 뭐가 걸렸으면 뭐 1, 2, 3등 뽑을 때 점수하는데, 사실 우린 처음에 지금 1차는 200점, 300점 뽑을 거라고. 그러면 만약에 점수를 매긴다면 우리가 예를 들어 그냥 사진 저거 보면 좋다 이러는데 저걸 예를 들어 저 뭐 예술성, 시성 뭐 여러 가지 한다면 하나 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아, 처음에
예,
저걸
그렇잖아요.
집계하는데도 되게 뭐,
내도 해봤지만 옛날에 할 때 보면 저걸 평가를 글 쓰라면 한참 공부를 해야 돼. 글 쓰려면.
예, 심사하기도 어려울 뿐더러
이게 점수를 매기려면 시간 너무 걸려요.
그런데 심사는
점수를 갖다 매기라 그러면,
그리고 또 300점 뽑는 데서 그 점수까지 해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예, 심사하는 사람도 어려운 데다가 또 나중에 집계하는 일이 그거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
예.
그 집계는 쉬워요.
집계는 쉽다고 하니까 제가 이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집계는 간단해요. 그건 제가 그걸 알아서 금방 금방 돌리면 돼요.
그래서 예, 예,
근데 아니, 점수 이거는 어차피 주관식이에요. 이게 1, 2, 3등 뽑는 게 아니고 300점, 400점 1차에 뽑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요. 1차 심사는 그냥 좋은 작품 골라내라.
그러면 점수는 돼요.
이
그렇죠. 그러니까
왜 그걸 해야 돼?
방식이 조금
1차 심사 때는 그 우리 심사위원들을 적극적으로 믿고 그냥 좋은 작품을 그냥 고르시오.
고르시오.
예.
그러니까 사회에서 보면 수만 개 많은 거
그 뭐 그거 이제 그게 제일 쉬운 방법이에요, 그게.
예, 예,
예,
못 걸어 그냥
예.
예,
탁탁 하면서 그냥 1차는 그리
그러면
예,
뽑고.
2차부터는 그러니까 1차에 거르는 인원을 좀 적게 하고 2차부터는 좀 이렇게 어떤 그 기준을 두자는 거죠.
예, 예. 음. 그 지난번에 이게 때 7,000점에서 1,000점을 뭘 먼저 골라내자고 했거든요. 200, 200, 2, 300점 가지고는 안 돼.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예. 네, 그래, 1,000점을 골라내기 때문에, 예, 예,
천점 골라가지고 그걸 공고를 해가지고 여기 안에 그 들어가신 분은 100포트 안에 들어갈 확률이 있으니까 준비를 시키는
그때부터 이제 일이 많아지는 거야.
예, 예,
거지, 이제.
예, 예, 일이 많아지니까 이제
예, 예.
그 작가들한테.
그거는 그러니까 일단은 우리가 심사위원을 확정을 할 수가 있겠죠. 오늘 선생님, 저 국장님.
이제 우리가 심사위원을 이제 명단을 이제 받아가지고 가지고 있고, 예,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또 내가 이제, 저변이 넓지 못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선생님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이 우리의 기사 써주는 그 교수급들 사람들, 그 사람들을 섭외하면 그 사람들이 들어주지 않을까 이 생각이에요.
예. 거기다 예, 예. 네. 많은 분은 그렇게 필요 없으니까요.
예, 예.
한 두세 분만 어디 모셔와서 이름을 좀 넣으려고 하는 거니까.
아니, 아니, 두세 번이나 가능하다면은 그 사람들한테 1,000점을 줘가지고 1,000점 심사를 할 사람들을 많이 만들 생각이에요.
음.
1,000점. 우리가 이제 1,000점을 골라내는 거는 뭐 누가 좀 누가 해도 좀 그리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1,000점 중에서 100% 골라내는 거. 그 사람들을 그래도 교수급 정도의 사람들을 여러 사람을 섭외해서 그거 내가 이제 내가 그 목표예요, 그게.
그러니까요. 네네네.
예, 그거 괜찮은 방법이네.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그분들한테는 우리가 예의도 표하고 감사장 하나 이렇게 감사장에서 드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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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그분들이 선생님이 이제 소개, 이제 저 명단, 그 명단을 주시면은, 예?
그게 또 나한테 오노.
아니, 아니, 명단을 주셔야지, 그걸. 가지고 이제 우리, 아, 제가 도 찾아볼 수 있는데,
그것도 여기서 기준을 정해보자고. 그래가지고 사람들을
예, 예,
문재인처럼 하지 말고 우리 인선을 해보자고.
네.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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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추천을 받아가지고 거기서 합당한 사람을 최종적으로 찾아내야지. 여러 가지 여러 사람들을 추천을 받아보자고.
음,
이 사람은 이래서 이 심사위원을 했으면 좋겠다. 저 사람은 저래서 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예, 여기서 이제 오래 걸리니까 그건 이제 그 우리 저 몇 분이 모여서 얘기해서 이름에서 만들어서 이렇게 추인을 받는 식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음, 음.
예.
내일쯤 만나서 같이 먹고 해도 좋고, 어, 예,
아, 네네, 네. 추인을 받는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작품집의 이름을 좀 근사하게 하나를 정해야 됩니다.
예, 예.
정해야 되는데 뭐 베스트 포토라고 뭐 이름이 들어가면 앞에는 항상 2017, 2018 이렇게 들어가면 되니까요. 그러니까 그 이름을 여기 어떤 그 어떤 단체가 이렇게 눈에 확 들어오게 한다기보다는 그 이름 자체로도 이렇게 우수하게 이렇게 보이도록 베스트 포토 100 이렇게 한다든가 아니면 뭐 그런 거를 뭘 하나 이렇게 정해서 뭐 골든 디스크 뭐 이렇게 하잖아요. 디스크 뽑을 때 골든 디스크 이렇게 하잖아요.
음.
그러면 이게 포토가 가장 그 영광스러운 포토의 어떤 이름 이런 것들을 한번 이렇게 추려서 우리가 좀 정해봐야 되는데 저번에 그걸 좀 받을.